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어, 이틀 전, 어찌 보면 전일이죠. 전일 증시는 급락이 나올 걸 예상했기 때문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아서 영상 올리질 않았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에도 뭐 바로 시세가 나오기보다는 어, 이렇게 밑으로 밀린 다음에, 어찌 보면 요즘은 우리나라 증시가 선반영되는 측면이 있거든요, 해외 증시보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나스닥 지수 영향을 강하게 받는다 하더라도 밑에 이제 백이십 선과 육십일 선의 어, 이런 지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많이 밀려봐야 어, 바로미터예요. 어, 밑에서 이렇게 어, 지지를 받고 양봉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구, 그 금일 같은 경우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빠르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진 않았어요. 그냥 여유롭게 증시 흐름을 보시라고, 그냥 천천히 보시라고 좀 늦게 올려드린 측면도 있고, 그리고 종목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선별 과정이 조금 오래 걸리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종목을 뭐 쉽게 이렇게 선별해서 바로 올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종목이 일찍 나와요. 선별이 일찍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급락이 나온 측면에서는 어차피 피 같은 돈으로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종목 선별 과정이 조금 오래 걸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새벽에도 계속 보지만 아우 도무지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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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아 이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괜찮겠다 해가지고 어, 선별 과정이 좀 오래 걸려서 어, 종목을, 아, 영상을 조금 늦게 올려드렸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기존 종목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빠르게 좀 시간상 여덟 시 이십 분이기 때문에 빠르게 어, 종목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조팔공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증시 흐름이 좀 하방 흐름이 나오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 일차적으로 좀 밀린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종목 차트 흐름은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강력하게 거래량이 실린 신고가 형태의 모양이 나왔는데, 이렇게 양봉 모양이 나오다가 이렇게 밀리는 형태인데, 음, 사실 시, 그 시장 영향을 받은 측면이 매우 큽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강하게 밀리다 보니까 역시나, 어, 이런 관련주들, 배터리 관련된 종목들도, 어, 쉽게 벗어날 수 있는, 어, 부분은 아니야. 하지만, 어, 아닌데, 하지만 이제 조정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밋밋하죠. 이거는 구라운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그럼 결국은 모양 잡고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거든요. 앞전 신고가는 전 나온다고 봐요. 어, 고가 돌파 나온다고 보고, 금일 같은 경우에도 살짝 밀리다가도 이십일선 지지받고 장대 한봉 한번 나와줄 수 있는 형태거든요. 이런 형태는. 그래서 차분히 좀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 뭐 현대공업이라든지 좀 비슷한 형태죠. 어, 그리고 메가터치, 어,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한참 밀릴 수는 없을 겁니다. 밀리다가도, 어, 방등 흐름이 나오면서, 이렇게 방등 흐름이 나오면서, 어, 상방 흐름으로 어찌 보면 어, 상승으로 나올 수 있겠죠. 뭐 신고가가 안 나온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어, 일정 강하게 반등으로 나올 수 있는 측면이 있어요. 뭐 성우도 마찬가지고 뭐 다 비슷해요. 종목도 흐름을 보시면 일단 나쁘진 않다고 보는데 시장의 영향이 크다고 봐요. 시장의 영향이 아니었으면 이미 앞전 고점 돌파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형태예요. 이런 종목들은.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전 대표적으로 케이엔에스하고 어, 메가터치를 봅니다. 어, 제가 전일 뭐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반등 흐름은 충분히 더 강하게 나오는 게 맞다고 좀 보고 있고, 그럼 이차전지 관련주들 있잖아요. 바닥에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 어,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되고, 밀릴 때마다 추가 매수 하셔도 되고, 뭐 전일에는 이렇게 반등이 나왔잖아요. 역시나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밀렸어요. 이, 이런 종목들 보시면 어, 너무 많이 밀린, 어, 낙폭이 이미 과도하게 밀린 상태에서 지금 회복을 하고 있는 도중에 밀린 거잖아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어, 만약에 밀리면 조금씩 모아 나가시거나 아니면 뭐 이미 매수하셨다면 그냥 중장기 흐름으로 좀 보시면서 끌고 가시는 전략이 좋아 보여요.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좀 중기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한한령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에이스토리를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 에이스토리 말고도 어, 지금 보시면 제가 그 스튜디오 미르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죠. 어, 스튜디오 미르는 생각보다 이렇게 좀 강하게 어, 시세가 나온 측면이 있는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도 이십일선 부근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여져요. 뭐 얘뿐만 아니라 이제 뭐 전일에는 화장품 관련주를 봤을 때 제이투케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근데 그에 반해서 이젠 에이에스텍 같은 경우는 오히려 조정을 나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도 강하게 상방 흐름은 나오는 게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A, 뭐 에이에스텍 같은 경우는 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음, 그래서 일단 뭐 화장품 관련주도 흐름이 에이에스텍, 화장품 관련주는 에이에스텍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한한령 관련주들은 뭐 미스터블루도 있고 에이스토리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와이랩, 음, 와이랩은 한번 제가 어, 수익을 이렇게 드렸었죠. 이 부분에서 이젠 그 추천을 드린 다음에 한번 수익을 드렸는데 이십일선 밑꼬리 양봉 흐름으로 오일선 먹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앞전 고점 돌파 나오는 장대한봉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대형거래 실린 한 번에 끝날 가능성은 없다. 앞전 고점 돌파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와이라이트 같은 경우는 금이 한번 살짝 밀렸을 때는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금일 이제 어, 관심을 갖고 어, 보는 종목이 있는데, 최근에 이제 한 이틀 전에 이제 그 트럼프가 알래스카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렇게 내용이 나오면서 한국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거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가스관 관련주들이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상한가가 나온 종목이 세 종목이 되는데, 동양철강, 어, 이 종목하고 그 다음에 화성밸브, 그 다음에 하이스틸 있겠죠. 그 이 세 종목 중에서 물론 뭐 후속주들이 강하게 상승이 나오면 요즘은 어 뭐 동양철관이 대장주니까 동양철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밑으로 밀리면서 장대한 봉을 한번 솟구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 사실 조금 부담되는 자리긴 해요. 제가 봤을 때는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물론 뭐 제일 강하게 나올 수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매매할 수 있는 뭐 화성밸브도 있고 어 뭐 개브나온. 근데 제가 봤을 때 금이 만약에 밀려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저는 하이스틸 어, 하이스틸을 좀 가, 어, 관심 있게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금일 만약에 하이스틸 같은 경우는 밀린다 그러면 좀 편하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싶어요. 어, 그래서 음, 만약에 금일 갭하락 음봉만이 나온다 그러면 공략 한번 해보셔라. 그러면 앞전 고점 돌파 나오는 장대 한봉이 나와줄 수 있는 형태예요. 이런 종목은 물론 이런 형태가 나온다면 어, 뭐 이등주는 화성밸브라든지 동양철강이 더 강하게 나올 수 있겠지만 요즘은 역으로 뭐 후속주들이 대장주가 되는 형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일단 어, 하이스틸을 좀 관심 있게 좀 보셔라. 금일 관심 종목으로는 어, 밀렸을 때 좀 부담 없는 종목이라고 봐요. 금일 밀렸을 때 오일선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어, 밑꼬리 달리는 장대음봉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형태다. 그래서 어, 가스 관련주에서는 하이스틸을 좀 지켜보겠습니다. 뭐 동양철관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대장주인 동양철관을 밀렸을 때 좀 말씀을 드려야 되나 아니면 하이스틸을 말씀을 드려야 되나 이렇게 좀 고민하다가 아 그래도 좀 부담되는 종목들보다는 어, 좀 안정권 있는 종목을 드리는 게 맞기 때문에 하이스틸을 말씀드렸고, 그 두 번째로는 이제 가스관 관련주는 아니에요. 이게